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찬미 예수님, 대림 제2주간 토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의 핵심 말씀은 엘리야는 이미 왔지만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제멋대로 다루었다입니다. 먼저 이 말씀의 의미를 봅니다. 당시 사람들은 엘리야가 산채로 승천해 있다가 하느님 또는 메시아가 오시기 직전에 이스라엘에 다시 와서 백성을 화해시키고 12부족을 재건하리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례자 요한을 엘리야로 보고 있었지만 유다인들은 세례자 요한을 엘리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요한은 이스라엘 백성의 화해와 재건을 이룩하지 못하고 참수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아직 엘리야가 재림하지 않았으니 메시아가 오지 않았고 예수가 메시아일 수 없었습니다. 유다인들은 자신들이 믿고 있는 엘리야가 오지 않았다고 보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그리스도인들은 세례자 요한을 엘리야의 재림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요한의 가르침에 따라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유다인들은 자신의 종교적 관념이 옳다고 믿고 그리스도인들의 생각을 받아들일 여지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신의 믿음만을 의롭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아집 때문에 요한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없었습니다. 오늘은 자신을 의롭게 여기는 마음에 대해서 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의 경험을 말씀드립니다. 저는 예수님을 살아계신 분으로 실제적으로 느꼈던 피정이 예수 마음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그 피정에서 느꼈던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강했습니다. 그러던 중 여러 수사님들과 청년들을 위한 피정인 복수전피, 복자 수도자와 함께한 젊은이 피정에 동반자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피정 주제는 칠성사였고 각자 성사 한 개씩 맡아서 피정 준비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칠성사 주제를 나누는 것보다 예수 마음 기도의 체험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성사적인 지식을 나누는 것보다 실제적인 기도를 나누는 것이 피정에 적합하다는 저만의 생각이 강했습니다. 피정 담당 수사님은 고민 끝에 예수 마음 기도를 허락해 주었지만 아침 기도로 짧은 시간만 허락되었습니다. 지금 와서 보면 칠성사를 통해서도 신앙을 나눌 수 있었을 텐데 저의 기도 체험만을 좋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조금만 시야를 넓게 보았으면 어떨까 돌아봅니다. 저희 생각이 좋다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피정의 흐름을 보았어야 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우물 안 개구리 이야기입니다. 우물 안 개구리 정저지화는 장자 추수편에 수록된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봅니다. 어느 날 황하의 신 하백은 자신이 다스리는 황하가 가을물이 불어나서 끝없이 펼쳐진 것을 보고 무척 흡족하였습니다. 그런데 바다를 만나보고는 그 크기에 경악을 했다고 합니다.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크다고 했던 생각이 무너진 것입니다. 이에 바다를 다스리는 신이 하백에게 세 가지 충고를 해줍니다. 첫 번째로, 우물 속에 있는 개구리는 바다에 대해 설명할 수 없습니다. 자신만의 공간에 갇혀 있어서 다른 공간을 설명해도 알아듣지 못합니다. 둘째, 한여름만 살다가는 여름 곤충에게는 찬 얼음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 곤충은 자신이 산 시간인 여름만 고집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편협한 지식인에게는 진정한 도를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편협한 지식인은 자신이 아는 것만 맞다고 우기기 때문에 설명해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우물 안 개구리, 여름 곤충, 편협한 지식인은 모두 자신의 한계에만 머물러 있어서 다른 세계를 알 수 없었습니다. 오늘 유다인들은 자신들이 믿고 있는 엘리야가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세례자 요한으로 이미 우리에게 와 있습니다. 내가 믿고 있는, 알고 있는 것이 진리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도 내가 믿고 싶은 예수님만 믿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교 신앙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는 신앙이 맞는지 삶과 신앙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를 시작하면서 만났던 주일 복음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그리고 기도의 실천으로 세례자 요한과 엘리야 예언자에게 우리를 위해 하느님께 기도해 달라고 청해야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